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상당히 덥네요. 건강관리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고추 따고 오는 길에 형님이 과수원에 이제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게 무슨 일을 했냐면 요즘에는 지금 잎을 따줘야 될 시기입니다. 왜 잎을 따줘야 되나 하면 햇빛이 잘 고루고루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야 이제 사과가 이렇게 이제 햇빛을 따주잖아요. 그럼 햇빛이 골고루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제 색깔도 잘 나오고, 한쪽은 빨갛고 한쪽은 빨갛고 한쪽 뒤쪽에는 그 햇빛이 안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새파랗게 약간 좀 상품 가치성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땅바닥에 이렇게 이제 잎을 따는 거 보셨죠? 이렇게요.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햇빛이 골고루 들어가서 이제 그 사과가 햇빛 그 빛깔이 참 곱게 들어와요. 골고루. 그 나중에는 이제 요거 이제 반사 필름 깔고요. 예, 그러면은 이제 요 밑으로는 햇빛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. 요 밑에 요런 부분에는. 그러면 반사 필름을 깔면은 햇빛이 반사가 돼 가지고, 예, 또 골고루 이제 햇빛이 들어가요. 이렇게 이제 오늘 아침에 이렇게 이제 잎을 딴 모습 보이죠? 이 사과가 이렇게 이제 떨어져 있어도요, 예, 개도 안 물어가요. <laughs> 이거 안 보세요. 예, 사과도 이렇게 이제 섞어주고 그러는데요. 이렇게 개도 안 물어가요. <laughs> 너무 많으니까 쳐다보는 사람도 없어요. 이런 부분에서 지금 색깔이 조금씩 들어오죠. 햇빛이 들어오니까. 이제 그 잎을 제거해 줌으로써 이제 골고루 햇빛이 들어옵니다. 지금 여기 이제 그 작업을 한 부분하고 안 한 부분하고 이렇게 가리죠. 이렇게 가리죠. 예, 이러면은 햇빛이 골고루 안 들어가요. 예, 여기 이제 딱 보면요, 요 작업을 한 데하고 안 한 데하고 포가 대박 나죠. 이렇게요. 여기는 이제 잎이 너무 무성하잖아요. 그래 이제 햇빛이 이제 이렇게 골고루 들어오면 사과가 이렇게 예쁘게 이제 색이 들어온답니다. 여기는 지금 작업을 한 상태라서 햇빛이 골고루 잘 들어오죠. 이제 보다시피 이렇게 이제 늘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끈으로 또 이렇게 이용도 하고요. 여러 가지 참 기술력이 참 좋네요. 요게 지금 4년차입니다. 4년차. 4년차 정도 되면은 지금 여기서 꽤 수확 많이 하죠. 이제 3년 되면은 이 그 나무 가지, 나무 가지가 아니라 묘목값이 나온다고 그래요. 인건비랑 이제 이 PT 아시바랑 이런 게 이제 인건비는 나온다고 그래요. 그러면 이제 본전치기가 되잖아요. 그러면 4년 접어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수확이 많이 하죠. 그러면 이제 농가에 이제 보탬도 되고요. 이런 부분에 지금 잘 들어오고 있죠. 이렇게 보시면요. 이게 이제 추석 전에 나가는 홍로입니다. 홍로. 여기 우리 고향에서는 이제 홍로를 재배들 또 많이 하고요. 또 부사, 늦가을에 따는 부사, 육질이 단단하고 웬만해서 이 손으로 잘 못 쪼갭니다. 퍼석퍼석한 사과가 아니고요. 단단해요, 그냥. 땅에 있는 건 이제 이런 것도 가져가면 되는데 안 가져가요, 사람들이. <laughs> 여기도 보면 땅바닥에 많이 떨어져 있어요. 이렇게요. 제가 그럼 맛을 한번 볼까요? <clears throat> 제가 맛없는 걸 또 맛있다고 그 표현은 안 하고요. 땅바닥에 있는 건 내가 한번 먹어볼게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그 사과의 그 맛이 사과 맛이 납니다. 육질이 얼마나 단단한지 진짜 단단합니다. 제가 거짓말 안 하고요. 조금 더 이제 뭐 거짓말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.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한 80% 이 사과 맛이 들어왔어요. 지금 신맛은 안 나고요. 단맛이 굉장히 이제 이렇게 느껴져요. 이분도 이제 사농사 한 지 이제 4년 됐습니다. 4년. 다른 데도 이제 사과나무 많이 심어놨고요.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 열심히 일하는 모습 보면 항상 배우고 싶고, 제가 또 질문을 해요. 형님, 잎은 왜 따줘야 됩니까? 그러면, 아, 이거는 햇빛 잘 들어오고 통풍 잘 되고 그런 마음으로 이제 딴다고 그래요. 오늘은 저 아름다운 사과, 잎을 왜 따주는지 그 말을 전하려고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게요. 건강하세요.